안녕하세요. 지난 주말 잘 보내셨나요? 주말의 시작을 함께합니다. 스포츠 이십사 류주연입니다. 후반기에 돌입한 이천십사 K리그 클래식 순위 다툼이 갈수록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제주는 전남의 상승세를 꺾고 순위를 맞바꿨고요. 사 위에 있던 제주가 전남을 끌어내리고 삼 위로 올라섰습니다. 흥미진진한 K리그 클래식 지난 빅매치 하이라이트로 만나보시죠.
울산과 전북의 현대가 더비는 영 대 영 무승부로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울산의 김신욱이 위협적인 헤딩슛을 선보였지만 골망을 흔들지는 못했습니다. 코너킥 상황에서 큰 신장을 이용한 김신욱의 헤딩슛이었지만 권순태 전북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 이에 질세라 전북의 이동국도 부지런히 공을 쏘았지만 득점으로 연결되지는 않았습니다. 전반 십팔 분 전북 이승기의 크로스를 이동국이 헤딩으로 연결했습니다. 하지만 울산에는 K리그 대세 김승규가 있습니다. 선방에 막히고 맙니다. 양팀은 문전에서 계속해서 슈팅을 연결하면서 기회를 만들었지만 골키퍼들의 활약으로 득점은 쉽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영 대 영 무승부로 우열을 가리지 못했습니다. 수원이 부산을 눌렀습니다. 부산은 경기 초반 우세한 경기를 펼쳤지만 정성룡의 선방에 막혔습니다. 수원은 전반 추가 시간 일 분에 선취골을 터뜨려 부산을 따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서정진의 도움을 정대세가 마무리했습니다.
정대세가 골키퍼와 마주보는 상황에서 골망을 흔든 것입니다. 첫 골이 터지고 육 분 뒤 서정진의 폭풍 드리블이 부산의 수비에 맞아 혼전 상황으로 이어졌지만 산토스가 침착하게 골로 마무리했습니다. 더 이상의 득점 없이 경기는 이 대 영 수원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이날 승리로 수원은 최근 이 연승과 함께 상승세를 이어가게 됐습니다.
네, 다양한 의견과 재미있는 한 줄 평이 함께하는 삼 렙 프리뷰 삼세판 시간입니다. 오늘은 허재원, 이원만 기자와 함께합니다. 두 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공석인 축구대표팀의 감독 자리를 두고 일본의 관심이 굉장히 뜨거운데요. 일본 매체들이 파리아스 전 포항 감독이 새 수장이 될 거라고 보도를 했어요. 맞나요?
네, 파리아스 감독이 포항에서 정규 시즌도 우승시키고 에프에이컵도 우승시키고 그리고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까지 제패를 했던 감독인데 일단 축구협회는 이거에 대해서 사실 무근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단 이용수 기술위원장이 새로 선임이 됐고 이용수 기술위원장이 월요일 날 새로운 기자회견을 하고 앞으로 기술위원회를 어떻게 운영을 할 것인지 거취를 밝히기 때문에 그 이후에 대표팀 감독의 어, 윤곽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네. 한국 축구의 새 사령탑 빨리 정해졌으면 좋겠고요. 프로야구에서는 또 후반기에 심판 합의 판정이 새로 도입이 되면서 시작이 됐어요.
네네.
얼마큼 영향을 주고 있나요?
아, 이 전반기에 너무 많은 그 오심 논란들이 벌어지고 이래서 어, 후반기부터는 그 심판 합의제가 새로 어, 등장을 했는데 아, 여러 가지 그 사안에 대해서 논란이 될 만한 다섯 가지 장면에 대해서 어, 감독들이 신청을 하면 심판과 뭐 주심, 뭐 대기심 뭐 이런 네 분이 어, 합의 판정을 하게 됩니다.
네.
첫 사례가 아, 이십사 일이었죠. 어, 한화와 엔씨전에서 나왔습니다.
음.
엔씨 나성범이 친 어, 굉장히 대형 홈런이었는데 이거를 한화 측에서 어, 파울이다 이렇게 신청을 해서 어, 결과는 한화가 주장한 대로 파울로 판정이 났습니다.
어,
폴이 아니라 폴 그 지지선에 선에 맞았다는 판정이 나왔고요.
어, 네.
곧바로 또 광주에서 엘지 기아전 때 두 번째 합의 판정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육 회 엘지 스나이더의 이 루 도루를 어, 처음에 심판이 아웃으로 선언을 했고 근데 양상문 감독이 이게 세이프다. 그래서 심판 판, 어, 합의 판정을 신청을 했는데 이번에는 양상문 감독이 틀렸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이게 판정이 승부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았어요.
어, 네.
한화가 받아, 주장대로 받아들여졌지만 한화는 졌고 엘지는 틀렸는데 엘지가 또 이겼죠.
네. <laughs> 네, 프로야구의 심판 합의 판정이 후반기에는 어떤 변수로 작용할까요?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네, 이천십사 기네스 인터내셔널 챔피언스컵 지난 금요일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미국에서 열리는 경기지만 참가팀들을 살펴보면서 유럽 챔피언스 리그를 방불케 한다는 평인데요. 먼저 세리에 A의 명문 에이에스 로마와 프리미어리그의 자존심이죠. 맨유의 경기 내일 대결합니다. 분석해보죠.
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정말 지난 시즌 한 해를 돌아보면 악몽 같은 한 시즌이었습니다. 어, 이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루이스 판할 감독을 중심으로 미국 엘에이에서 새로운 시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판할 감독이 브라질 월드컵에서 네덜란드를 삼 위로 이끌었습니다. 그 지도력에 맨유 팬들이 큰 기대를 걸 수밖에 없겠죠. 팬을, 판할 감독 정말 빠른 스피드 그리고 강한 압박을 중심으로 하는 축구 스타일을 선보였는데 이런 축구 스타일이 맨유에서 얼마나 실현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주전들이 뭐 많이 투어에 불참을 할 겁니다. 그리고 호흡을 맞춘 지도 며칠 되지 않겠지만 이번 인터내셔널컵이 판할 감독의 가능성을 볼 수 있는 좋은 시험 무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지난 시즌까지 사우스햄튼에서 활약했던 루크쇼가 합류를 했는데요. 에브라의 빈자리를 얼마나 메워줄지, 그리고 또 아스널 이적이 확실시되고 있는 나니의 빈자리를 어떻게 메울지도 관심거리입니다. 지난 시즌에 추락을 거듭하면서 바닥을 친 맨유입니다. 프리시즌부터 분위기를 끌어올릴 필요성이 있겠죠. 맨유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네, 허재원 기자는 맨유의 승리에 힘을 실어주셨는데요. 다른 기자들의 의견은 어떨까요? 삼 세판으로 확인하시죠. 네, 맨유의 주전들이 대거 빠진 경기력을 새로 부임한 판할 감독이 메울 것으로 보입니다. 허재원, 최용석 기자가 모두 판할 감독의 매직 효과로 맨유가 이긴다에 손을 들어줬고요. 우충원 기자, 로마의 왕자 토티를 강하게 어필하면서 에이에스 로마가 이긴다고 해주셨네요. 네, 이제 내일입니다. 인터내셔널컵에서 이탈리아의 인터밀란과 스페인의 레알 마드리드가 충돌을 합니다. 근데 요즘 레알 마드리드를 두고요, 스타 수집병에 걸렸다고 하는데 어떤 의미가 있는 거예요?
네, 지금 세계 축구계 가장 뜨거운 스타가 누구인 것 같으세요?
글쎄요, 메시?
네, 지금은 메시도 호날두도 네이마르도 아니고 콜롬비아의 하메스 로드리게스 선수지요.
<laughs> 네. 아, 네.
네, 브라질 월드컵에서 최고의 스타로 떠오른 선수인데 이 선수까지 레알 마드리드가 데려갔습니다. 이적료가 무려 팔천만 유로, 우리 돈으로 약 천백억 원이 넘는다고 알려졌는데요. 이로써 레알 마드리드는 베스트 십일의 몸값이 가장 비싼 호화 군단으로 거듭났습니다. 열한 명의 몸값을 모두 합치면 약 오억 유로, 약 칠천억 원 정도가 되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를 비롯해서 벤제마와 모드리치, 수비수에는 라모스, 마르셀루, 여기에 하메스 로드리게스까지 합류하면서 이천 년대 초반에 이후 가장 화려한 라인업을 완성했습니다. 물론 이번 대회에는 주전 대부분이 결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후보 선수들과 젊은 유망주들의 가능성을 실험하는 무대가 될 전망입니다. 주전들의 출전 여부와 상관없이 레알 마드리드는 클래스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레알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네, 주전들이 빠져 살짝 아쉬운 경기가 되겠지만 그래도 명불허전이죠. 레알 마드리드와 인터밀란의 대결이라 기대가 되는데요. 삼 세판으로 경기 예상 함께 보시죠. 네, 허재환 기자는 세계적인 스타들을 영입하는 정책, 갈라티코의 위력을 내세워서요. 레알 마드리드의 승리에 공을 네 개나 주셨습니다. 또 우충원 기자 역시 하메스의 영입으로 레알 마드리드가 이긴다에 한 표 던지셨고요. 최영석 기자, 정비가 덜 됐다고 레알이라는 문구로 무승부를 예측해 주셨네요. 네, 계속해서 월요일 두 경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갈라티코가 있다면 맨시티에는 만수르라는 통큰 구단주가 있죠. 매번 이적 시장을 들었다 놨다 했던 맨시티가 이번에도 좀 조용했다고요.
네, 매년 이적 시장마다 맨시티 정말 뜨거운 팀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올여름 이적 시장에서는 뭐 예년에 비해서는 좀 조용한 모습이죠. 카바예로와 페르난도 그리고 사냐까지 영입하면서 전력을 보강을 했습니다. 하지만 대형 스타의 영입은 아직 없는데요. 포르투의 수비수 망갈라와 레알, 미, 레알 마드리드의 미드필더 이스코와 접촉 중이라는 소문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골절상으로 석 달 정도 결장이 예상되는 네그레도를 대체할 공격수도 꾸준히 물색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씨 밀란은 필리포 인자기 신인 감독의 첫 시즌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공격형 미드필더로 부진한 모습을 보였던 혼다 케이스케가 올 시즌 다시 기회를 얻을 수 있을지 주목되는데요. 일단 인자기 감독은 혼다의 출전 기회를 늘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아, 혼다와 함께 발로텔리도 꾸준히 중용하겠다는 뜻을 밝힌 상황인데요. 이 밖에 에이씨 밀란은 주전 수비수 두 명이 한꺼번에 팀을 떠나게 됐습니다. 에이에스 로마로 이적한 엠마누엘손 그리고 미국 리그 이적이 확실하게 보여지는 호비뉴까지 빈자리를 어떻게 메울지 이번 대회를 통해서 시험해볼 예정입니다. 두 팀 모두 큰 폭의 변화는 없습니다. 선수들의 컨디션을 확인하는 수준의 경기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네, 두 팀 모두 선수들의 큰 변화 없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궁금합니다. 삼 세판으로 그 궁금증 해결해 보시죠. 네. 무승부 맨시티 승, 에이씨 밀란 승, 의견이 완전히 엇갈리는데요. 허재환 기자, 신통치 못한 이적 시장 성적표를 내세워 무승부를 예상해 주셨고요. 최영석 기자는 필리포 인자기 신인 감독을 내세워서 에이씨 밀란이 유리한 경기를 풀어갈 거라고 예측해 주셨습니다. 또 우충원 기자는 맨시티의 구단주 만수르를 앞세워서 맨시티가 이길 거라고 해주셨네요. 네, 이번에는 영국의 리버풀과 그리스의 올림피아코스의 대결을 살펴볼 건데요. 리버풀과 이번에 굵직한 이적들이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뭐 말이 필요 없이 행리발이 떠났습니다.
네.
뭐 리버풀은 바르셀로나로 수아레스를 떠나보냈는데 이 공백을 어떻게 메우느냐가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골 결정력에 있어서는 거의 세계 최고 수준으로 꼽히는 수아레스가 떠났기 때문에 득점력의 저하는 어느 정도 감수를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로저스 감독은 자신만만한 표정인데요.
리버풀이 이번 이적 시장에서 이미 네 명의 선수를 대거 영입했습니다. 아, 공격수 리키 램버트를 비롯해서 랄라냐, 엠레 칸, 마르코비치까지 영입을 했는데 이들 모두가 이번 미국 투어에 참가하면서 일찌감치 팀 적응에 나섰습니다. 여기에 큐피알 공격수 로익 레미 그리고 브라질 월드컵에서 벨기에의 공격을 이끌면서 아주 인상적인 모습을 보였던 오리기까지 리버풀과 계약을 마무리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수아레스의 빈자리를 메우고도 남을 화려한 공격진을 구성하게 되겠습니다. 리버풀 정도의 팀이라면 한 명의 스타가 떠났다고 무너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리버풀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네, 수아레즈의 공백을 리버풀이 어떻게 막는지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요. 다른 기자들은 어떤 관전 포인트를 뽑았을까요? 삼 세판으로 미리 만나보시죠. 네, 세 명의 기자가 모두 리버풀의 승리로 통했습니다. 특히 허재원, 우충원 기자, 수아레스가 없어도 리버풀은 강하다라면서 한 줄 평까지 의견의 일치를 받고요. 최홍석 기자, 남아있는 자, 제라드 지배력을 칭찬하면서 역시 리버풀의 승리를 장담하셨네요. 네, 한 달이나 남은 유럽 프로축구 리그 개막을 손꼽아 기다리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인터내셔널 챔피언스컵으로 이번 시즌 유럽 축구 분위기 먼저 맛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계속해서 야구 삼 세판 이어집니다. 함께 하시죠. 네, 우선 오늘 있을 네 경기부터 짚어볼 건데요. 그중에서도 최고의 빅매치죠. 엔씨와 삼성의 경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흔히 선두권 팀끼리 붙을 때 미리 보는 한국 시리즈다, 뭐 이런 표현을 많이 하는데 어떻게 보세요, 이번 경기?
뭐 식상하긴 한데 그래도 가장 잘 어울리는 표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우선 엔씨의 전력부터 살펴볼까요? 올해 일 군 리그 이 년차 팀이라고는 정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전반기에 굉장히 선전했습니다. 에릭과 찰리, 웨버 이 세 명의 외국인 선발진에 그리고 작년 신인왕 이재학이 가세한 선발진이 우선 탄탄했죠. 거기에 불펜진도 베테랑 손민한이라든가 원종현 그리고 마무리 김진, 김진성 등이 아주 무난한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음, 네.
아, 타력도 굉장히 출중했습니다. 나성범 선수가 장타력에 눈을 확실하게 뜨면서 이제 아시안게임 대표팀 어, 후보로 거론되고 있고 또 모창민, 테임즈, 이종욱, 박민우. 엔씨 같은 경우는 상하이 타선의 그 기복이 굉장히 없거든요. 그래서 짜임새가 강하기 때문에 상대 팀도 굉장히 두려워하는 공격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을 위협할 유력한 후보로 자주 거론됐는데 일단 현재 시점에서 엔씨 딱히 약점이라고 할 만한 부분들을 찾기 어려운 팀이 됐습니다. 아, 그런데도 아, 전력 외적인 면에서 상당히 치명적인 문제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삼성 공포증입니다.
어, 안정적인 전력을 갖고 있지만 올해 삼성에 무척 고전했습니다. 전반기에 여덟 번 싸웠는데 이 승 육 패로 완전히 주도권을 뺏겼죠. 어, 투타 스탯, 어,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 굉장히, 어, 납득이 잘 안 되는 결과거든요. 이렇게 일방적으로 밀릴 이유가 없습니다. 아, 그 역시 야구가 상대성의 스포츠라는 게 바로 이 엔씨와 삼성의 맞대결에서 나타나고 있는 거죠.
네.
아, 삼성을 볼까요? 삼성 팬들 응원구호 최강 삼성 뭐 이렇게 하잖아요.
네.
아, 지금의 삼성에 딱 어울리는 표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부동의 일 위 독주 후반기에도 변함없이 이어지고 있는데 전반기 막판 삼성이 사 연패를 당했거든요. 이때 삼성 위기론 이런 얘기도 나왔었는데 이걸 비웃기라도 하듯이 후반기 롯데와의 첫 삼 연전 스윕 승리를 거뒀습니다. 근데 경기 내용을 보면 각각의 달랐어요. 선발 야구, 또 지키는 야구, 또 타선의 해결력 등 어, 승리 패턴이 삼 연전에서 골고루 나왔거든요. 어, 올스타 휴식기가 결과적으로는 삼성에게 회춘의 명약, 뭐 이게 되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삼성이 무서운 이유 또 있거든요. 지금 삼성 전력 백 퍼센트가 아닙니다. 사 번 타자 최형우 선수가 부상으로 엔트리에 없어요. 그런데도 그 공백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 빈자리를 메워주는 해결사가 한두 명이 아닙니다. 박석민, 채태인, 이승엽 뭐 이런 선수들이, 어, 서로 경쟁하듯 홈런을 쳐주고 있기 때문에 삼성이 계속 그 승리를 이어갈 수가 있는데, 어, 최형우 선수가 들으면 조금 서운할 수도 있겠지만 좀 더 푹 쉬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경기 마틴이 선발로 등판할 것 같은데 마틴 나와 좋을 때와 나쁠 때 기복이 좀 심합니다.
네.
아, 그래도 전반기 막판 두 경기에서 모두 퀄리티 스타트를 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좀 잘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미리 보는 한국 시리즈라고 했잖아요.
네.
삼성이 웃을 가능성이 좀 커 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원만 기자는요, 엔씨와 삼성과의 맞싸움에서는 삼성이 웃는다고 했는데요. 엔씨가 삼성 공포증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다른 기자들의 의견 함께 보시죠. 네, 후반기에도 삼성의 강세 계속될 듯합니다. 세 명의 기자 모두 삼성의 우세를 점쳐주셨습니다. 이경재 기자, 국민 타자의 이승엽을 그 이유로 들어줬고요. 안승호, 이원만 기자, 타자의 이빨격이 최형우가 빠졌지만 이승엽, 박석민으로 대변되는 잇몸들의 파워를 내세워서 삼성이 이길 거라는 추측해 주셨습니다. 네, 이제 중위권 혈투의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프로야구 최고 인기 구단이죠. 롯데와 엘지의 잠실 맞대결인데요. 위로 올라가도 모자랄 판에 자꾸 뒷걸음질을 치는 롯데, 그리고 시즌 초반에 악재를 딛고 멋지게 부활하고 있는 엘지 일전. 어떻게 보세요?
네, 굉장히 흥미로운 대결인데 우선 원정팀 롯데부터 얘기를 해볼까요? 롯데 최근 큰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전반기 마지막 경기부터 해서, 어, 사 연패를 당했는데, 어, 순조롭게 굳어지는 듯했던 사 위 자리 굉장히 위태로워졌습니다.
네.
오 위 두산한테 불과 두 경기 차로 쫓기고 있고요. 심지어 칠 위 엘지와의 승차도 삼 점 오 경기밖에 나지 않거든요. 이 정도 시점에, 어, 이 승차라면 얼마든지, 어, 뒤집기가 가능한 그런 상황입니다. 바꿔 말하면 롯데의 사 위 수성 대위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나마 타선의 페이스가 떨어지지 않았다는 것이 불행 중 다행인데 정훈과 전준우의 테이블 세터진은 기본적으로 좋은 출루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득점 찬스도 많이 만드는데 문제는 이것을 실질적인 득점으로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죠. 최준석이나, 어, 히메네스가 꼭 필요할 때 장타력을 발휘하지 못하면서, 어, 해결사 역할을 못해주고 있습니다. 아, 그러, 이들이 살아나지 않는다면 롯데의 고전 좀 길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엘지의 올 시즌, 아, 이거 뭐 반전 드라마 꼭 보는 것 같은데요. 시즌 초반 굉장히 악재가 많았잖아요. 김기태 전 감독이 사퇴도 하셨고 또 성적도 떨어졌고 팀 분위기도 굉장히 어수선했었는데 지금의 엘지, 그때와는 완전히 다른 팀처럼 보이거든요.
네.
언제 위기였냐는 듯이 특유의 신바람 야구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양상문 감독의 힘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는데 아, 차분하고 꼼꼼하게 경기를 운영을 하면서 흔들리는 팀의 중심 단단하게, 어, 세워주셨고요. 과감한 작전, 또 대담한 선수 기용, 뭐 이런 것들이 엘지의, 어, 변화를 이끌어냈습니다. 타선에서는 새롭게 가세한 외국인 타자 스나이더 선수의 활약이, 어, 눈에 띄는데요. 스나이더 효과가 타선 전체의 짜임새, 그리고 이 뒤에 있는 이 빅뱅 이병규 선수라든가 또 올스타 포수 최경철 선수까지 집중력 있는 배팅을, 어, 해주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지금의 엘지, 지난해에 단단했던 조직력, 또 공격적인 모습 이런 것들을 거의 회복했다고 보여집니다. 만약 엘지와, 엘지가 롯데와의 삼 연전에서 또 위닝 시리즈를 한다. 이렇게 보면 사 위 싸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판도가. 현재 팀 분위기라든가 선수들의 집중력 이런 것들을 고려한다면 롯데보다 확실히 엘지 쪽에, 어, 힘이 실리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식을 듯 식지 않은 인기나 실력을 요즘 말로 좀비라고 하는데요. 올 시즌 최고의 야구 좀비로 등극한 엘지의 오늘 활약을 기대해보면서 삼 세판 미리 보시죠. 네, 엘지가 확실히 상승세를 탔습니다. 세 명의 기자 모두 엘지의 승리에 입을 맞춰주셨고요. 사 강도 보인다. 우린 작년에 엘지가 한 일을 알고 있다. 양상문 감독의 마법이라는 말로 모두 엘지의 부활에 초점을 맞춘 한 줄평 일색입니다. 네, 사 강 진입의 희망을 만들어가고 있는 기아와 지난주 사 연승 깜짝 상승세가 꺾인 한화가 대전밭에서 만납니다. 또 팔 일간의 여름방학을 보낸 넥센이 스캇의 항명파동으로 아직은 어수선하죠. 에스케이를 상대로 하는데요. 두 경기 이어서 삼 세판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삼 세판 예측만으로는 기아가 사 강의 희망을 계속 이어나갈 것 같습니다. 이경재 기자, 다시 꺾인 독수리를 안승호 기자, 흔들리는 브이글스라는 말로 한화를 걱정하면서도 기아를 응원했고요. 이원만 기자, 올인 전략을 내세워서 기아가 승리할까는 평 해주셨습니다. 계속해서 에스케이와 넥센의 경기 예상입니다. 네, 이번 경기의 키포인트는 넥센의 긴 휴식이 관건인 것 같습니다. 안승호, 이원만 기자가 모두 팔 일간의 휴식 효과에 대한 언급을 해주셨고요. 이경재 기자도 오랜만에 에이스가 출격한다면서 넥센의 승리로 세 명의 기자 모두 의견 일치를 봤습니다. 네, 한창 치열해지는 프로야구 후반기 순위 경쟁 이번 주말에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어서 지난주 삼 세판 결과입니다. 함께 하시죠.
전북이 닭공축구의 정석을 보여주면서 상주를 무려 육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덕분에 기자들은 모두 웃었고요. 제주는 서울과 일 대 일 무승부를 하면서 기자들의 예상이 모두 틀렸습니다. 울산은 경남전에서 승점을 챙기면서 허재원, 우충원 기자의 예측이 맞아떨어졌습니다. 이번엔 야구 삼 세판 예상 결과입니다. 에스케이와 두산의 경기가 우천으로 취소됐고요. 기아, 한화, 삼성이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안승호, 이원만 기자는 같은 예상으로 같은 결과를 만들어냈고요. 이경재 기자는 신의 한 수로 한화의 승리를 홀로 맞추는가 싶었는데 곧바로 악수를 둬 롯데의 승리를 틀리셨네요.
네, 우리들만의 장외 경기 삼 인의 프리뷰 삼 세판 이번 주말에도 기자들의 활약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다음 주 수요일 독일의 레버쿠젠과 에프씨 서울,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친선 경기를 갖게 됩니다. 물론 손흥민 선수도 함께 뛴다고 하는데요. 삼 세판 예측까지는 아니지만 가볍게 예상을 한다면 어디가 이길까요?
네, 레버쿠젠의 베스트 멤버들이 뭐 대부분 나온다고 하죠.
네.
그리고 선수들의 이름값만 보면 레버쿠젠이 조금 더 아, 아, 앞서지만 지금 K리그는 한창 시즌 중이고 레버쿠젠은 이제 선수들이 몸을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볼 때는 에프씨 서울이 충분히 이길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하지만 친선 경기지만요, 베스트 멤버가 총 출동한다고 하는데요. 이현만 기자, 제일 기대되는 선수 누가 있을까요?
네? 저요? 레버쿠젠 누가 제일 잘해요?
스테판 키슬링이라고 득점왕인 있습니다.
네, 잘 모르겠고요. <laughs> 뭐 사실 잘 모르고 제가 아는 선수, 어, 손흥민 선수도 기대가 되고 또 그 이에스피엔에서 선정한 사 년 뒤 러시아 월드컵 빛낼 유망주 유승우 선수가 온다고 그러잖아요.
네.
그 선수 모습이 조금 기대가 되네요.
네. 네, 저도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네. 레버쿠젠의 맞상대죠. 에프씨 서울 선수들의 활약도 기대해보면서요. 스포츠 이십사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